선택 문제로 나왔습니다. 자, 정답이 일 번이 되었습니다. 삼십일 번은, 아, 이 번이죠. 그죠? 네, 삼십일 번은 이 번, attain, optimal, intricate 이렇게 답이 나왔네요. 네, 계속해서 삼십이 번도요. 어휘 문제인데요. 네, 삼십이 번도 어휘 문제인데, 삼십일 번에서 제가 설명했듯이, 네, 삼십이 번 오 번이 답인데요. 자, 역시 어휘 유형의 포인트는 첫 번째는 어휘력을 키워주는 거. 어휘력은 물론 독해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중요하다고 했던 거고요. 자, 어휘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예, 문맥을 잡는 일반적인 독해적인 성격과 어휘력 테스트가 결합된 것이 바로 어휘 유형이기 때문에 네, 정확한 해석의 예, 문맥을 따라가는 연습이 꼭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삼십이 번에 나와 있는 것은 사진을 찍는 것인데요. 네, 전체적으로 하는 이야기는 오케이. 자, 어, 이제 어떤 순간에 즐거운 순간이 있을 때 우리 사진을 자꾸 찍는데, 이 사진을 자꾸 찍다 보면 나중에 보면 좋죠. 그때 이렇게 찍어놓은 사진을 보면 옛날 기억도 나고. 그런데요, 이게 맹점이 있어요. 어떤, 어떤 맹점이 있냐 하면은, 네, 사진 찍느라고 그 즐겁고 행복한 순간에 참여를 하지 못하고 늘 한 발짝 물러선 방관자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사진 찍느라 정작 그 순간을 충분히 음, 향유하고 이렇게 즐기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 글의 문맥이거든. 네, 보세요. 자, 일 번에 preserve란 말은 보존한다는 말입니다. 그죠? 보존한다. preserve. 자, 이건 이제 사진이라는 것은 네, preserved experience for the future. 미래를 위해서 그 순간을 저장하려고 하는 것이겠죠. 그죠? 자, 근데 이 번 보시면은 delight는 기쁨인데요. 그 앞에 나와 있는 detract from their delight라는 표현에서 detract, detract from이라고 하면은 뭐뭐의 가치를 떨어뜨린다 이런 말이에요. detract from. 사실 delight는 기쁨인데 이제 요게 사실은 더 어려운 거예요. detract from이라는 표현, 여러분 쉽게 접하기 어려운 표현입니다. 이번 수능에서 진짜 어려운 표현 많이 나왔는데 이거 알고 피한 사람은 잘 없을 건데요. 기쁨이 되기 때문에 기, 사실은 요게 높인다는 말이 아니라 떨어뜨린다는 말이거든요. 만약에 높인다는 말이면 delight, 기쁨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근데 요게 이제 떨어뜨린다는 말이기 때문에 기쁨이 맞는 거거든요, delight가. 그죠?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는데, 예, 그냥 아마 학생들이 이 말을 모르니까, 예? 모르니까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다행히 넘어갔는데 답이 아니어서 다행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나와 있는 lament라는 말은, 네. <clears throat> 네, 슬퍼한다 이런 말이죠. 그죠? 어, lament는 뭐 탄식한다, 슬퍼한다. 나중에 나중에 뭐예요? Lamented afterwards that he felt that he had missed out on the most important first moment of his son's life. 네, 그의 아들의 인생에 있어서 제일 첫 번째 순간을 miss out, 놓친 거예요. 놓친 걸 나중에 lament, 슬퍼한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죠? 네, 그렇죠. 사진 찍느라고 그 순간을 놓친 거예요, 자기는. 그렇죠. 그 다음에 사 번에서는 detached from the scene. 오케이? 네, 사 번은 detached. 떨어져 있다는 말입니다. 역시 detached. 이게 attached란 말은 붙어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아주 밀착되어 있다는 말인데 detached는 떨어져 있다는 말입니다. 역시 사진 찍으면은 사진을 찍는 데다 자꾸 신경 쓰다 보니까 그 현재 실제의 그런 어, experience로부터 어떻게 돼요? 좀 떨어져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오 번 있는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Teach yourself to use your camera in a way that 오케이, 너 자신을 뭐야 가르쳐라. 네 카메라를 어떤 식으로 쓰도록 가르쳐라? That neglects your ongoing experiences. 자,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경험을 neglect, 소홀하게 하다. neglect란 말. 오 번이 지금 정답이었는데 neglect. 자, 네가 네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그 일을 무시하는, 소홀하게 하는 그런 식으로 카메라를 쓰도록 가르쳐라? 아니죠. 문맥이 뭐예요? 카메라로 자꾸 사진 찍느라고 현재 그 아주 지금 행복하고 소중한 순간에 자꾸 이렇게 떨어져 있고, 그죠? 거기에서 이렇게 비켜서 있고, 그렇다 보니까 기쁨이, 기쁨이 떨어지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런 거 아닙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건 neglect는 틀린 거예요. 어? 너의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경험을, 경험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경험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경험을 enhances, 높이는 거예요. 응? 지금 그의 경험을 더 이렇게 촉진하고 더 그 행복한 순간의 경험이 더 강렬해지고 더 좋아질 수 있도록 그거를 더 키워주는, 높여주는 그런 식으로 카메라를 활용하도록 하라. 이렇게 돼야지 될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삼십이 번에는 오 번의 neglect를 enhances 이런 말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휘 유형은 이와 같이 어휘력, 예, 어휘력을 테스트하는 부분이 있지만은 자, 보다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이렇게 문맥을 잘 잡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포인트. 그래서 사실 어휘 유형 두 문제 자체만을 놓고 보면은 어휘력보다는 오히려 요 문맥을 잡아가는 정확한 이런 독해력이 예, 유형의 포인트예요.
그래서 좀 깊이 있는 그런 문맥을 잘 짚어가면서 읽는 그런 독해력. 그죠? 예, 그런 빠르고 정확한 독해를 키우는 것인데요. 여러분 이제 예비 고삼 학생들 앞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어휘 유형에서 여러분 어떤 생각했어요? 그동안은 단순히 어휘력 테스트, 단어 실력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주어진 단어를 아는 것도 첫 번째 포인트지만은 그 단어가 맞는지, 이 단어가 맞는지, 이 단어가 맞는지, 또는 밑줄 친 단어가 자연스러운지 이런 것을 알려면 문맥의 흐름을 흐름을 보면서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은 네, 빠르고 정확한 깊이 있는 독해력을 이제 키우는 일반적인 독해와 같다는 것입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제가 어휘력을 강조한 것은 오히려 사실 어휘 유형보다는 일반적인 다른 독해 전체 서른세 문제에 전체적으로 해석을 빠르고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휘력이 단단히 필요하다. 그런 취지로 제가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예비고삼 학생들 특히 매일매일 끊임없이 꾸준히, 그죠? 수준 있는 깊이 있는 중요한 단어들 열심히 외시고요. 자, 평소 아는 단어라 하더라도 아까 이야기했죠? 뭐예요? 그 단어가 바로바로 떠오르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는 단어기는 하지만은 사, 오 초 만에 떠오르면은 꽝이에요. 아시겠어요? 딱 봤을 때 단어의 뜻이 딱딱 떠오를 수 있는 그런 단어를 친숙하게 만드는 그런 과정도 아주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휘하고 어법하고 제가 잘 설명해 드렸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 앞으로 공부할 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